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4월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계좌입니다. 4월 9일까지 이 정도의 수익이 나셨고요. 트럭 운전하시면서 틈틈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신호를 다 따라오지는 못하셔도 그래도 이 정도 수익 얻으셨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시노펙스 영상입니다. 어제 시노펙스가 베트남의 FPCB 모듈 공장을 준공했다는 소식 때문에 어제는 막상 주가에는 큰 영향이 없었지만 오늘 그 소식이 주가에 반영되면서 전일 대비해서 10% 상승한 9,400원의 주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회사 측은 이와 관련해서 2030년까지 매출 1조 원을 기록하겠다 이렇게 밝힌 상황이에요. 그것도 FPCB로만 매출 1조 원 달성을 밝혔습니다. 시노펙스는 이미 베트남의 동토라는 지역에 사업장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번에 옌퐁 사업장을 준공했고요. 앞으로 이 두 사업장을 연계해서 소형 제품부터 1.5m까지의 대형 스마트 FPCB 모듈까지 토탈 솔루션을 확보해서 공급할 예정입니다. 특히 이 옌퐁 지역은 삼성 지역에 베트남 법인이 있고요. 그 외에도 우리나라에 약 20개 회사가 입주하면서 아시아의 생산 기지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나 시노펙스는 이미 삼성전자의 베트남 법인 1차 협력사로 2018년에 등록이 되어 있죠. 그리고 2023년에는 베트남에 있는 기업들 중에서 품질 혁신 경진대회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기술력이 있는 회사예요. 그리고 이번 옌퐁 사업장에서 FPCB만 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사업인 필터도 함께 하는데요. 이미 이 옌퐁 사업장에 수처리용 필터 라인을 설치해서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여기에 membrane 생산 기지까지도 구축해서 이 지역을 바탕으로 해서 아시아 지역을 본격적으로 공략할 예정이에요. 지난 3월 달에 혈액투석기와 관련해서 식약처 품목 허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재료 소멸로 인식이 되면서 주가가 많이 하락했죠. 하지만 이 혈액투석기가 잠시 잠잠한 가운데 다시 FPCB가 치고 나오면서 좋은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시노펙스는 FPCB 그리고 혈액투석기 이렇게 두 가지의 큰 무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다행히도 저점을 찍으면서 완만하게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시노펙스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그리고 과연 언제쯤 전 고점 14,000원을 넘어갈 것인지 이와 관련해서 바로 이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100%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시노펙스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혈액투석기가 잠잠한 가운데 FPCB가 다시 주목을 받고 있으니까 FPCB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시노펙스는 FPCB와 필터 사업을 두 개 이렇게 함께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전체적인 FPCB가 90%고요. 필터 사업이 약 10% 정도예요. 이 FPCB는 잘 휘어지는 특성이 있는데 그래서 소형화 제품 또는 휘어져야 되는 제품들 또는 고밀도 배선이 요구되는 의료기기 등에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특징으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FPCB의 사용도가 높아지면서 시장도 함께 커지고 있어요. 시노펙스는 이미 베트남의 FPCB와 관련해서 전공정 그리고 후공정까지 풀 라인업을 다 구축을 했습니다. 그리고 8층으로 고도화된 생산 설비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생산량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해서 시노펙스는 삼성전자의 스마트폰에 약 2천억 정도의 규모로 매출을 올리고 있어요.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1차 부품 업체예요. 삼성전자의 최신 스마트폰에서 중저가 제품까지 다양하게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사가 삼성이다 보니까 FPC와 관련해서는 실적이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게다가 예전에는 저가에 수주했던 물량들이 있는데 이제는 고마진 수주까지 이어지면서 수익성도 상당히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부터는 웨어러블과 관련해서도 수요가 더 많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웨어러블 장비들은 곡선이 필요해요. 굴곡. 여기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FPCB가 필수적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웨어러블 제품 역시 매년 2배씩 시장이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추가적인 매출 성장 역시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노펙스 FPCB에서만 2030년에 매출 1조 원을 예상하고 있어요. 그리고 혈액투석기 있죠. 혈액투석기가 우리 한국 시장에서 시장 규모가 2조 원이에요. 현재 시노펙스는 이 중에서 30%를 점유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부분만 따져도 벌써 6천억이 되겠죠. 그러면 앞으로 시노펙스는 최소 1조 6천억 규모의 매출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회사로 성장을 하게 되고요. 이 2조 원은 국내 시장만 그렇지만은 전 세계적으로는 116조 원 규모의 시장이에요. 이 중에서 시노펙스가 솔직히 1%만 가져와도 1조 원의 매출이 추가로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FPCB 1조, 국내 혈액투석기 6천억, 그리고 전세계 혈액투석기 1조 원 가져오면 다 해서 2조 6천억 원의 매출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예요. 2조 6천억. 작년에 시노펙스의 매출이 2천억대였으니까 앞으로 매출이 10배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시노펙스가 사실 이번 혈액투석기와 관련해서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2,000원대에서 13,000원까지 6배 이상 주가가 상승했지만은 앞으로 매출이 2조 6천억까지 간다면 6배가 아니라 10배, 최소 15배 이상까지는 더욱더 상승할 수 있겠죠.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시노펙스는 앞으로 3만원, 5만원까지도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시노펙스는 단기적으로 보시면 안 되고요. 혈액투석기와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1조 원의 매출을 올릴 때까지, 그리고 FPCB 역시 1조 원 달성할 때까지 장기적으로 들고 가시면 분명히 시노펙스에서 큰 성과 거두실 겁니다. 너무나도 좋은 회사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시노펙스 새로운 소식 나오면 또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도 여러분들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시노펙스 흐름 좋습니다. 앞으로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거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